반갑습니다. 이번에 정말 700분 넘게 많이 오셨는데요. 우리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은 반드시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이 힘을 우리 국회 통과까지 정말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실현 부산시민 결의문. 수도권 초집중 저출생 고령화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 수도권의 산업, 경제, 사회문화적인 제반 기능이 집중되면서 비수도권 인구를 흡수하는 인구 블랙홀이 되고 있다. 역대 정부 수십 년 동안 인구위기, 수도권 초집중을 해소하기 위해 지방분권, 균형발전을 내세우고 추진한다고 했지만 상황은 더 악화되고 있다. 따라서 세계 최고의 저출생 국가 소멸 위험의 경보를 극복하기 위해 지역이 주도하는 균형발전, 지방시대 실현은 최우선 국정과제일 것이다. 지방시대의 핵심 의제가 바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구축이다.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우선적인 국정과제로 추진할 것을 여러 차례 천명했다. 범정부 차원에서 부산, 서울 거점의 수도권에 대응하는 부산 거점의 남부권 발전 체계를 구축하고 그 기본 동력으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추진하고 있다. 정부 여당은 물론이고 야당 역시 한 목소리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처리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시민사회단체, 상공계, 노동계, 학계, 문화예술계, 청년 여성, 노인, 장애인 등 부산의 각계각층의 기관과 단체들이 모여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범시민 추진협의회를 결성하여 부산 시민과 함께 명실상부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실현에 본격 나서고자 한다. 이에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범시민 추진협의회를 공식 출범하면서 다음과 같이 우리의 결의를 천명한다. 이하 여러분 결의한다고 하면 세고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우리는 21대 국회가 9월에 시작되는 올 정기국회에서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을 조속히 처리하도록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입법을 바탕으로 부산이 진정한 글로벌 허브도시로 발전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 입법을 바탕으로 부산이 진정한 글로벌 허브 도시로 발전하기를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 글로벌 허브 도시 추진을 통해 주거, 교육, 문화, 환경, 교통 등 글로벌 허브 도시 수준의 생활환경을 조성하여 시민의 질 좋은 삶을 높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추진이 울산 경남을 비롯해서 호남 남부권 전체의 발전과 함께 국가균형 발전 및 국가 경쟁력 강화와 직결되므로 해당 지역과 함께 추진해 나갈 것을 결의한다. 2024년 8월 27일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범시민 추진협의회.
네, 결의 낭독을 위해 수고해주신 분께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조속 통과를